이게 어떻게 되냐면 우리 일제강점기 끝나고 난 다음에 여기를 갖다가 그 국립중앙박물관으로 쓰거든요. 나중에 여기를. 그렇게 있다가 이제 그 김영삼 대통령이 50년 딱 됐을 때, 그 어떻게 되는 거냐면 1995년 이렇게 되는 거죠. 50년 전에 또 50주년 딱 됐을 때, 아, 이거, 왜 그러냐면 이제 김영삼 대통령이 그 역사 바로 세우기 이런 걸 갖다가 정책으로 이렇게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요거 딱 있으니까 막 딱 보기에도 막 박물관이 좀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은, 아, 요걸 갖다가 싸그리 그 존재하지 않는 건물로 없애야 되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폭파시켜요. 1995년에 생중계하면서 이걸 갖다가 폭발을 시켜버리거든요. 그래가지고 당시에 김영삼 대통령 국정 지지율이 90%까지 올라갑니다. 와, 짱! 이렇게 했다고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겠죠? 그때 일본에서 어떤 반응이 있었냐면은 일본 정부에서 요거는 그대로 둬라. 그대로 두면 우리가 그대로 요거 쉽게 뭐 일제강점기를 기념하겠다는 거죠. 지네 나름대로. 그래가지고 요걸 갖다가 그대로 옮겨가지고 일본으로 갖고 갈 테니까 그대로 또 일본 정부에서 이런 개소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일본인들 중에 이게 좀 이렇게 약간 정신 나간 사람들 있잖아요. 정신을 어떻게 했냐면은 조선 총독부가 곧 없어질지를 모르니까 관광하러 와야 되겠다. 조선 총독부로 관광하러 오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앞에서도 왔다 갔다 하면서 치즈 이렇게 하면서 사진 찍고 이랬어요. 이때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그래가지고 하여튼 여러 가지로 이제 꼴보기 싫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조선 총독부는 1995년에 폭파시켜가지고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건물로 됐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선생님하고 지금 같이 한번 폭파시켜 보죠. 뭐 얘기를 갖다가 다시 한번 폭파시키면서 하여튼 일본한테 다시 한번 이제 경고해야 돼. 뭐 그런 어떤 그런 거라고 할 수 있을까요? 우리 PD님들이 이걸 갖다가 잘 이제 CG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그죠? 제대로 좀 폭파시켜 주세요. 이왕 할 거. 우리 원일 PD님 저기 뭐라고 해야 됩니까? 마음속 저 아주 저 깊숙한 데 있는 애국심이겠지만 저걸 갖다가 <laughs> 저 깊숙한 데 있는 애국심을 갖다가 다 끌어올려가지고, 물론 나라 굉장히 사랑하십니다, 원일 PD님이. 근데 어쨌거나 하여튼 숨어있는 그 애국심 끌어올려가지고 제대로 조선총독부로 폭파시켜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뿡! 잘 폭파됐습니까? 넘어가도록 하시지요.